다녀오겠습니다. 야, 얘들아, 너희 어딨니? 지금 나 영상 찍고 있어, 브이로그.
오케이.
인사해줘, 안녕.
Hello 바리유.
아니, 나 브이로그 찍고 있어, 인사해줘.
Hello 바리유.
하이용.
Hello 바리유.
해봐요.
앞머리 내가 스스로 잘랐어.
나 앞머리 자른 거 아니면 단발야.
얘들아, 인사해줘. 여기 일로 와봐. 여기 모여봐.
Hello.
Hello. 야, 여기 나 얼굴 가려줄게.
Hello.
안녕하세요.
야, 내 얼굴 왜 나와?
야, 얼굴 가리면.
아, 어이없네. 내 얼굴은 왜 나오니?
아니, 쟤가 얼굴 가린 거 아니야? 여기 모여봐.
넌 못해, 임마.
지훈이네 차. 인사해.
넌 못해.
너를 소개해.
야, 왜 이렇게 많이 와? 비 오는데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어, 깨끗해졌네.
이거 얼굴 줄을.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잖아.
안녕히 계세요.
여기 왔었어요.
언제건 어디 갔어?
야, 나 그거 살래.
여기 와. 타돌이 하면, 아니, 타돌, 아니, 타돌.
있지 거부터.
스티커 샀어? 스테이시 에버강.
이렇게.
누가 나올까? 너부터 한번 봐봐. 했다 근데 이거 어딨냐? 여기 있나?
잠깐만.
어, 있다. 아, 진짜 한번 봐봐. 누가 만나?
잠깐만, 헐. 시은.
아, 진짜? 한번 봐봐.
어.
오, 2, 4, 5, 오. 대박.
잠깐만, 그럼. 이거.
너 류진 좋아해, 근데?
나 류진이 2위야.
류진이랑 채령.
와, 짱 예쁜데?
네가 뽑으니까 잘 나왔다, 야.
<laughs> 나 금손.
이거. 앨범. 네가 산 거잖아.
어, 시은이. 어, 역사부터 볼게. 짱 예뻐. 잠깐만, 이렇게 하고, 나 아이서부터 볼게. 오, 짱 예뻐.
한 플레. 우리 보자.
응.
아, 이 카드.
세연이, 스페셜.
세연이요?
세현, 아니, 세연이, 세은이. 이것도 세연이네?
응.
세연이? 고마워. 내 이름 불러줘서.
아니, 세은이.
<laughs>
내 안에 빼곡하게 피어난.
응.
어? 진짜 개 10원님.
너는 봐준 거 아니겠지? 나 인형 뽑기 진짜 잘하는데.
여러분 사진 찍었어요.
사진 찍었어요.
지금 나왔는데 하늘이 이뻐요. 하늘이 곧 천사가 내려올 것 같은 내 카메라에 진짜 이.
다 먹고 왔어요.
지금 로그를 하겠습니다.
딸꾹질. 한번 저희 친구 5마리네요.
다섯.
이제 없어. 죽었다. 친구. 지금은 11시 34분? 그치? 11시 30 몇 분밖에 아직 안 된? 야, 니 사진 진짜 잘 나와. 아니야. 그랬나?
우와, 올초가 이렇게.